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라 1장에서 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서는 역대하의 내용의 연결로 역대기의 포로 귀환 이전을 다루고 있다면 에스라는 포로 귀환 이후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들에게는 가나안에 정착한 이방인들과의 주도권 싸움과 이방 민족들과의 혼인 문제가 과제였습니다. 다시 돌아온 유대인에게는 이방 종교를 따라 우상 숭배에 빠질 가능성이 있었기에 보호하기 위해 기록했습니다. 1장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고레스를 통해 유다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본질적인 동기를 말씀합니다. 이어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들이 일어나 보물을 드리고 고레스도 각종 물품을 전달합니다. 2장에서는 포로되었던 바벨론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간 자들의 명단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도자들과 일반 백성들의 명단이 나열되었고, 이어서 제사장 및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신복의 명단과 계보가 불분명한 사람들의 명단이 나열됩니다. 마지막으로 돌아온 자들의 총수와 그들이 드린 물품들의 내역을 열거하고 각자의 성읍에 살았음을 말씀합니다. 3장에서는 각 성읍에 있던 이들이 일곱째 달에 예루살렘에서 번제를 드리고 초막절을 드리고 성전 재건의 준비를 합니다. 성전에 이른 뒤 2년 두 달째에 성전 기초공사를 시작하였고 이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4장에서는 유다의 대적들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기를 원한다고 하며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왔으나 단호히 대처합니다. 이에 뇌물을 주며 고발하는 일에 지속적으로 은밀하면서도 계획적으로 방해하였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상소합니다. 결국 아닥사스다 왕은 상소한 내용대로 하여 예루살렘 성전 공사를 권력으로 억제하여 멈추게 하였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에스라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들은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유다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갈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감동케 하심으로 고레스가 칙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고레스는 각 나라의 종교와 신앙을 자유롭게 갖도록 명령하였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정치적 논리가 아닌 신앙적 논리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5장 11절에 이 모든 땅이 황폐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주권자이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심을 뜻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언제나 약속을 지켜 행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날마다 찬양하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제한하고 한계를 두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은 온 세상 가운데 통치하심으로 나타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바라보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Holy Five!